반상의 손오공, 또한 수많은 별명을 가진 서능욱 선수의 모습이 보입니다.
네. 이 서능욱 구단은 뭐 이제 수많은 <laughs> 재밌는 게 많은데 이 대주배에서 아까도 이제 화면에 나오죠. 우승을 이 연패를 이 년 연속 우승하셨는데 첫 해가 서봉수 구단에게 이겨서 우승했고 둘째 해는 이제 조훈현 구단에게 이겨서 우승을 했습니다.
네.
근데 이제 원래 이 서능욱 구단이 굉장히 달변이시고 말을 굉장히 재밌게 하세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우승해서 좋으시겠어요? 뭐 이렇게 축하드립니다 얘기를 했더니 이제 뭐 어쩌지 얘기하다가 이기실 줄 알았어요? 제가 물어봤거든요.
네.
그랬더니 아니 당연히 평생 졌는데 당연히 또 졌구나 그러고 있는데 얼떨결에 내가 이겼지 그러는데 다음에는 또 조훈현 구단이 이기시는 거예요.
네. 아.
그래갖고 또 이제 축하드립니다 하고 또 <laughs> 예, 물어봤더니 두 번째 우승하실 때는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.
음, 거의 매번 좀 우승이 좌절됐었잖아요.
예. 네, 네.
어, 그런데 이 대주배에서의 이 연패, 더욱이 뭐 상대가 서봉수 구단, 조훈현 구단이었으니까요.
그렇죠. 네. 네. 그렇죠. 특히 열여섯 번, 말이 열여섯 번이지, 어, 열여섯 번 동안 결승에 올라가서 전패를 했기 때문에, 예, 굉장히 어쨌든 서능욱 구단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쉬움이 많았던 건데 그냥 마음 편하게 두었던, 예, 시합에서 우승을 이 년 연속 숙적을 꺾고 우승했기 때문에, 예, 굉장히 기뻐하셨던 기억이 납니다.
여덟.
네, 이제 에이아이 승부 예측은 사십오 대 오십오까지 올라왔습니다.
네. 지금 제가 보기에는 체감상은 이미 역전이에요.
어.
네. 어, 어떤 바둑